요즘에는 20대 분들부터 리프팅 시대죠. 볼살이 많아서도 하시고 V라인 때문에도 하시고 꼭 나이가 들어서 처져서 하시는 것만이 아니잖아요. 뭔가를 하자. 그래서 찾아보시다 보면은 실리프팅은 바늘이 들어간다는 게 무섭고 얼굴에 상처가 전혀 안 나고 그냥 밖에서 기계를 대서 시술하는 리프팅을 발견하고 그중 대표적인 것이 슈링크와 울쎄라라는 것을 알게 되시죠. 찾아보면 슈링크는 엄청 많은 병원에서 하고 울쎄라는 그거보다는 조금 적은 수의 병원에서 하는 것 같아요. 병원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긴 한데 슈링크보다 울쎄라가 훨씬 더 비싸요. 두 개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 나는 뭘 할까? 여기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오늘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 김진입니다. 일단 울쎄라와 슈링크 원리는 비슷합니다. HIFU, 고강도 직접 초음파 시술이죠. 제가 슈링크 영상에서 지난번에 설명드린 바 있는데요. 열로 조직을 쪼그라뜨리고 콜라겐 형성을 돕는 거예요. 초음파 에너지를 한 곳에 모아서 열을 줘서 딱딱딱딱 붙이기도 하고 살짝 끌어올려서 열을 줘서 딱딱딱딱 리프팅을 시키기도 하는 장비죠. 그리고 이런 열받은 피부 속에는 상처를 회복하기 위한 재생 반응이 발생해서 한 3개월까지 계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생김으로써 리프팅 효과를 줄 수도 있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 불독살이라고 하는 입가 처짐살, 팔자 위 처짐살 이런 것들로 덜 이쁜 얼굴을 가지게 되죠. 이런 부위를 붙여주는 tightening을 해준다는 겁니다. 또한 눈썹을 당겨서 이렇게 딱딱 해주면은 눈썹이 리프팅 되는 효과가 있죠. 그럼 이렇게 원리는 비슷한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한마디로 울쎄라는 오리지널 미국 장비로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슈링크는 울쎄라를 따라서 만든 국산 장비로 식약청 승인을 받았죠. 자, 이제 딱딱한 이론은 그만하고 백문이 불여일견 울쎄라와 슈링크 보여드릴게요. 울쎄라는 슈링크랑 다른 게 handpiece 끝에 초음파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 가져다 대면 피부층이 보여요. 그래서 울쎄라의 열 에너지가 내 피부의 어느 층에 도달하는지 보면서 직접 시술을 할 수가 있어요. 슈링크는 초음파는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시술자가 이 사람의 얼굴과 피부에 적합한 깊이와 에너지를 주관적으로 생각해서 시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울쎄라와 슈링크 둘 다 얼굴에 쏴볼게요. 일단 ulthera. 지금 ulthera 권장 에너지로 쓰고 있고요. 0.9줄 쓰고 있습니다. 저 되게 예민한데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조금 따끔해요. 근데 열이 쌓여서 집적이 되면은 아마 더 따가울 거예요. 이게 대충 쏘면 되게 아픈데 잘 쏘면 안 아파요. 통증에는 쏘는 방식이 되게 중요해요. 저 같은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울쎄라가 슈링크보다 더 아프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해보면 울쎄라가 더 안 아파요. 울쎄라를 조금 더 세게 맞아볼게요.
울쎄라 세게 하니까 좀 아파요. 아따가. 슈링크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슈링크는 사실 0.9는 좀 많이 무섭고요. 슈링크는 0.8 정도 쓰거든요. 저 약간 슈링크 좀 아파해가지고 <laughs> 0.7로 하겠습니다. 내가 예전에 느꼈던 것보다 아프진 않고. 근데 슈링크를 제가 조금 약하게 했으니까 약간 원래 쓰는 그 에너지만큼 해볼게요. 희한하네. 제가 봤을 때는 울쎄라가 원래 슈링크보다 더 아프다고 알려져 있는데 거의 차이가 없어요. 울쎄라가 더 아프지는 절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기계의 1줄 에너지와 이 기계의 1줄 에너지는 다르겠지만 울쎄라도 조금 더 약하게 쏘면 안 아프고 슈링크도 조금 더 세게 쏘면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통증의 정도를 가지고 시술을 결정한다기보다는 내가 조금 더 깊이, 조금 더 강력한 효과를 원할 때는 울쎄라가 좋은 거고, 불편함이 최소화된 시술을 원한다면 슈링크를 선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술 경험을 미뤄보면 울쎄라가 슈링크보다 조금 더 강하고 깊이 도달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만큼 효과도 더 확실합니다. 보통 슈링크 3회 하는 효과를 울쎄라 1회로 볼 수 있다고들도 하죠. 아니 그러면 모든 사람들에게 울쎄라가 슈링크보다 좋냐? 꼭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아니 물론 울쎄라가 비싸도 효과도 좋고 직접 보고 시술하니 더 안전한 프리미엄 시술이긴 하죠. 그런데 우리가 늘 가성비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가성비. 얼굴이 좀 퉁퉁하고 군살이 많고 이러면 울쎄라를 세게 빡 짜서 쫙 조여서 딱딱 붙여주면 얼굴이 굉장히 작아지고 갸름해지고 타이트한 V라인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얼굴에 살이 별로 없고 부분적으로 약간의 처짐만 있는 경우에는 울쎄라는 좀 가성비가 떨어지는 감이 있죠. 울쎄라 대신 슈링크로 비용을 아끼고 대신 뭐 앞볼 필러를 한다든지 미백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비용을 분산해서 몇 가지 시술을 받을 수 있다면 더 좋은 거죠. 골고루 좋아지니까요. 아, 나 1년에 딱 한 번 외국에서 나오는데 확실한 거 한번 하고 가고 싶어요. 이런 또 울쎄라죠. 울쎄라 슈링크 부작용 볼꺼짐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죠. 사실 근데 이거 볼꺼짐은 부작용이 아니에요. 제가 이 장비들이 원래 이렇게 딱딱 붙여서 꺼트리는 거라고 했잖아요. 원래 내가 원치 않는데 예를 들어 이런 데가 꺼지면 우와 좋다, 리프팅 됐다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원래 이 부분에 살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필러 넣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울쎄라를 여기 많이 쐈어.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꺼지면서 볼꺼짐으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예전 슈링크 영상에서 이런 장비들은 얼굴형을 디자인하는 수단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어떤 부위에 어떤 압력으로 얼마만큼의 깊이로 얼마나 많이 쏘느냐, 이것들이 얼굴의 모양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필러와 동시 시술해도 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저의 의견은 동시에 시술 가능하다고 봅니다. 사실 필러로 볼륨을 주어야 할 부위는 울쎄라나 슈링크로 집중적으로 시술을 하진 않죠. 피부 탄력을 위해서 전체적으로 살짝 할 수는 있지만 주요 포인트가 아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필러는 우리가 볼륨이 필요한 부위에 하는 거고 울쎄라는 볼륨이 꺼져야 하는 부위에 하는 거니까 둘이 하는 부위가 살짝 달라요. 그러니 시술 부위가 별로 겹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동시에 시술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울쎄라나 슈링크 살짝만 한 부위에는 필러 시술 문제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울쎄라 슈링크 자주 하면 내성 생기나요? 아유, 내성 안 생깁니다. 정기적으로 맞아도 되나요? 시술 간격을 점차 벌려가면서 해야 되는 얼굴도 있고, 한 번만 해도 좋은 얼굴이 있고, 여러 번 할수록 이뻐지는 얼굴이 있는 거죠. 개인차가 커요. 그 포인트를 잘 잡아야죠. 울쎄라와 슈링크 중 하나 해보려는 마음이 드시나요? 갸름해지고 싶어서 울쎄라 하시겠다고요? No no! 당신에게는 비싼 울쎄라보다 10만원짜리 사각턱 보톡스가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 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